당원 학습이요 뭐요 하면 뭐 끌려나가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야 너희들 지껄여라 그래놓고 그건 믿지도 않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십일일, 십사일, 십칠일, 이십오일, 이십칠일, 그리고 삼십일. 북한은 일월에만 열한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북한 주장에 따르면 오일, 십일일 자강도 일대에서 발사한 탄도 미사일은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십사일엔 열차에서 단거리 탄도 미사일 북한판 이스칸데르라 불리는 케이엔 이십삼을, 십칠일엔 이동식 발사 차량에서 북한판 에이테킴스 케이엔 이십사를 발사했습니다. kn23, 케이엔 이십사는 한반도 전역 타격이 가능한 미사일입니다. 이십오일 장거리 순항 미사일, 이십칠일 다시 kn23, 삼십일엔 중거리 탄도 미사일 한 발을 고각 발사합니다. 일월 한 달에만 무려 열한 발, 사나흘에 한 번꼴로 미사일을 발사한 셈입니다. 코로나 봉쇄로 경제가 힘든 상황에서 보도를 통해 주민들에게 전해진 미사일 발사 소식. 최근 RFA 방송과 연결된 북한 내부 소식통은 상당히 비판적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사일을 한 번 쏠 때 드는 비용을 백만 달러에서 백오십만 달러로 추정하는데 가장 적게 잡아도 북한이 지난달에만 천백만 달러를 미사일 발사에 쏟아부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국제시장에서 쌀 이만 오천 톤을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북한 주민들도 막연하게나마 미사일 개발 등에 상당한 비용이 들어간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으로 생존의 위협을 느끼고 경제가 피폐해져 자위 차원에서 큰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다는 북한 당국의 논리에 따라 당연히 감수해야 할 고통이라 인식해왔습니다.
당시 주민들은 북한의 핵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환영을 했죠. 왜냐하면 북한이 늘 주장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 계속 우리 공화국을 침입하려고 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군사력에 집중하다 보니 우리가 몹시 못 살게 됐다 이런 논리거든요. 이젠 핵을 가졌으니 누구도 우리를 침범 못하고 그러면 군사비에 들이던 돈을 다 민간 생활에 돌린다. 그러면 우리 생활이 푹 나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극초음 미사일 시험 발사를 강행한 지 이틀 만인 지난 칠일, 북한 당국은 전국의 당원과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학습회를 열어 똑같은 논리를 반복했습니다.
미사일이 국방력을 강화하는 요소다. 미국이나 어, 다른 나라 외부적인 압력을 우리가 이겨내려면 들을 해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가 이런 것들을 했다. 이번에 그것 때문에 정말 많은 전화를 하고 음성도 들어봤는데요. 사람들이 예전 같은 경우는 미사일이 우리 지켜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지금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거죠.
당원 학습이요 뭐요 하면 뭐 끌려나가는 거지. 사람들이 괜히 지금 야 너희들 지껄여라 그래놓고 그건 믿지도 않고.
구일 북한은 미국 본토를 사정권에 두고 미사일 시험을 하는 나라는 자신들밖에 없다며 미사일 시험 발사가 위대한 승리라고 자평한 가운데 북한 주민들이 선택한 반응은 무관심입니다.
아마 김정은 정권에게 제일 무서운 게 외부에서의 무관심도 무섭지만 북한 주민들의 무관심이 제일 무섭을 겁니다. 이제는 핵과 미사일 정세를 가지고 주민 결집을 이뤄내기가 너무 어려운 형편이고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봐도 알 수 있듯이 북한이 이제 남은 건 공포 카드밖에 없어요. 아, 이렇게 되면 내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통째로 다 멸망한다. 이런 공포심을 심어주는 것밖에 더 없어요. 그게 자꾸 정세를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는 원인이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